귀호강을.
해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.
네, 이제 밤 되면 더 좋아요.
아까 되게 민망했어요.
<laughs> 근데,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.
밝은데 막 모공, 모공 다 보이고. 어.
사진과 영상은 잘 나와요.
아, 정말.
네, 밝을 때가 잘 나와요. 사진을 얻으셨어요, 영상과.
노래하는 사람인데 영상 사진을 얻었어.
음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영상도 얻었어요, 영상도.
네, 제 목소리 들리시죠?
네, 들립니다.
아, 저는 사실 오늘 되게 우연치 않게 작업을 하면서 밤을 샜는데요. 오늘 만든 곡이 약간 제 생각에는 좀 재밌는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만든 노래를 <laughs> 가지고 왔어요.
진짜, 네, 여러분 신곡입니다, 신곡.
오늘 아침에 만든, 어디도 없어요.
천재 작곡가.
오늘 듣고 끝이에요.
<laughs>
그래서 뭐 하나만 따라해 주세요. 제가 어어어 하면은 우우우 이거 하시면 돼요. 자, 어어어
어,
우우우 우우우.
어어어. 그리고 하나 더. 제가 제가 스캣을 할 건데요. 하면 따라해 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언제 나올지 몰라요. 제가 마이크 넘기면 따라하는 거예요, 그대로.
어, 이렇게 어려운 거를.
자, 합시다.
<laughs> 네, 어.
야, 제가 최초로 최초로 레게 음악을 한번 만들어봤어요.
제목 알려주세요.
네, 네가 내게 말을 건네라는 곡인데요. 제가 어 그냥 길거리로 돌아다니다가 왜 좀 그냥 하루를 그냥 일과를 보내다 보면은 마음에 드는 분들을 한두 명 이상씩은 봐요. 맞죠? 대중교통에서 보죠.
오,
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상상을 한 거예요. 이 사람이랑 나랑 이루어진다면 어떨까 이런 거에 대한 상상인 거죠. 네.
누가 송라이터 아닐까봐.
그래서 네, 아 그런 상상으로.
와.
네.
네, 그럼 김성욱 씨의 네가 내게 말을 건네 들어볼게요.
네. 건네. 네? 가사를 몰랐어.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아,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 중에 누군가 운명일지도 몰라. 하루하루 지금 바쁨에 비껴간 건지 몰라. 헤이! 너도 나도 영화처럼 운명 같은 어떤 만남을 기대했는지도 몰라. 아까부터 마주치던 저 사람은 그린 라이트인가요? 헤이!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hey! 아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자, 한 번 더. 네가 내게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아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지루했던 일상이 하루하루 매일 설레요. 나조차 믿기 힘든 그런 행복이 모두 너 때문인 거죠.
Hey! 너도 나도 영화처럼 운명 같은 어떤 만남을 기대했는지도 몰라. 너 바보처럼 버벅이던 나를 보며 밝게 웃어주는 너. Hey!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yeah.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자, 한 번 더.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yeah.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어. 아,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자, 오오오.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자, 따라하시면 돼요. 사리 두리 다리 랍 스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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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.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yeah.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자, 마지막 한 번 더. Yeah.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yeah. 그게 싫지 않은 건 왜, 왜 때문인 거죠? Oh, oh, oh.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자, 오오오. Hey, 네가 내게 말을 건네. 오오오.
써. 와.